자, 이렇게 펜하고 잉크를 사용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지금 제가 재료가 없어요. 왜냐면 디지털 작업으로만 전부 다 모든 그림을 다 완성을 하니까 디지털 이, 이런 수작업 재료는 없는데, 이거를 스푼펜이라고 해요. 스푼펜이고, 보통 만화 작업에서 사용하는 건 스푼펜이 있고 G펜이라는 게 있어요. 스푼펜은 이렇게 위가 동그랗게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그로우툰아카데미 그 마스코트 캐릭터 중에서 오림이라는 여자아이가 있는데, 그 여자아이가 이렇게 머리핀으로 꽂고 다니는 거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어, G펜이라는 게 있는데 G펜은 이렇게 생겼어요. 중간이 이렇게 살짝 들어가고 여기서 납작한 상태에서 바로 요렇게 올라오는 듯한 느낌이 써있고, 여기에 이렇게 G라고 <laughs> 써있어요. 누가 봐도 G펜일 수 있는, 누가 봐도 이건 G펜이다라는 느낌이 받을 수 있게끔. 그래서 요, 요런 재료를 사용을 해서 이제 펜터치를 하고, 뭐 거의 모든 그냥 라인업, 잉크, 뭐 펜터치 요런 것들을 전부 다 마-, 옛날 만화에서는 요것들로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 사용하는 방법은 제가 실제적으로 지금 당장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대략적인 어떤 개념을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예, 스푼펜 같은 경우에는 어, 사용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지만 굉장히 범용적인 펜이에요. 완전 두꺼운 선에서부터 완전히 정말 얇은 선까지 잘 나오거든요. 근데 어, 마루펜도 있죠. 마루펜 같은 경우는 둥근 펜이라고 하죠. 자, 이렇게 생겨서 뭐 이렇게 생겼나요? 자, 이렇게 생긴 게 이제 마루펜인데 여기가 동그랗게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마루펜은 마루펜 전용 펜대가 또 따로 있고, 스푼펜이랑 G펜은 펜대가 겸용이 돼요. 그래서 왜냐면 사이즈가 맞으니까 똑같으니까 요 끝부분하고 요 끝부분이 사이즈가 똑같아요. 근데 얘는 사이즈가 동그란 어떤 얘 전용 펜이 필요한데, 어쨌든 요 스푼펜부터 G펜, 둥근 펜, 그리고 잉크, 어, 얘네, 얘네들 전부 다 그 처음에 구입을 하시게 되면은 그, 그 유광 코팅이 돼 있어요. 무광 코팅이든 유광 코팅이든 어쨌든 간에 코팅이 돼 있어요. 부식되지 말라고. 판매를 하기 위해서 특정 케이스 안에 이렇게 보관이 되는데요. 얘네가 그 케이스가 어쨌든 간에 포장이 돼 있기는 해요. 이렇게 좀 완전 마감이 돼 있기는 한데, 근데 여기에 뚜껑이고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봉지 같은 거를 씌워서 얘를 이렇게 들어 올려서 수많은 어떤 G펜이나 스푼펜 같은 것들이 이렇게 막 담겨 있어요. 보통 한 몇백 개 들어있는 것 같은데, 근데 얘네들이 요 안에 있으면서 전 세계로 퍼지는데 부식되지 말라고 코팅을 시켜 놓거든요. 그러니까 오래 가라고. 근데 코팅이 된 상태에서 잉크에 찍어서 바로 사용하게 되면은 코팅 때문에 이 잉크들이 제대로 딱 묻는 게 아니라 요 펜의 뒤쪽 부분에 막 방울방울 옹기종기 방울방울 이렇게 막, 막 맺혀 있어요. 이렇게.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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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맺혀 있어요. 뒷부분을 보면 이렇게 지금 이 스푼펜을 뒷부분으로 이렇게 보여준 건데요. 어, 펜촉까지 잘 그려버리시네요. 그렇게 <laughs> 그래서 이렇게 방울방울 돼 있으면 이게 안 나오거든요. 이 그 잉크가 많이 묻지도 않고, 많이 묻지도 않고 이렇게 요 사이로 떨어지지도 않아요. 제대로 잉크가 묻어 있을 때는 자, 요런 느낌으로 여기 뒷부분에 자, 이렇게 잉크가 굉장히 어, 뭔가 풍부하게 이렇게 딱 맺혀 있어야 돼요. 이런 상태로 그림을 그리셔야지 이제 펜터치가 잘 되거든요. 근데 이런 상태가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구입을 하고 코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사용을 하시면은 방울방울 맺혀 있기 때문에 요 앞부분을 라이터로 한번 지져주세요. 이렇게 라이터 불로, 라이터 불로. 자, 한번 지져주시게 되면 그 코팅이 날아가 버리게 되거든요. 근데 날아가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날아가고 나서 정상적으로 이제 요런 느낌으로 잉크를 묻혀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잉크를 사용을 할 때는 이제 펜촉을 사용을 할 때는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이렇게 한 번에 한 일곱 번 이상 긋지 않기입니다. 한 번에 일곱 번 이상 긋지 않기. 그러니까 긋지 않기라는 말은 말 그대로 이거예요. 일곱 번 이상 사용하지 않기는 어 뭔가 이 개념을 확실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잉크에다가 찍은 다음에 그 다음에 막 그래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잉크 이렇게 찍는다. 이게 한 번이 아니고요. 자, 한 번 찍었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일곱 번입니다. 일곱 번 그리고 나서 잉크가 얼마나 묻어있든지 간에 상관없이 휴지로 닦아주세요. 그래야지 오래 사용할 수 있고, 그래야지 얇은 선, 두꺼운 선 자유자재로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지 않고 잉크에다가 찍은 다음에 막 이렇게 잉크 다 쓸 때까지 이렇게 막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닦아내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이에 막 얘네들이 잉크들이 그 사이에 굳어가지고 막 낑겨져 있어요. 막 여기 낑기고 저기 낑기고 막 엄청 낑겨져 있어가지고 이거를 닦아내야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찍어서 일곱 번, 그리고 닦고 또 <laughs> 찍고 일곱 번, 그리고 닦고, 그러다가 그러다가도 중간에 이렇게 굳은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 걔네들은 이제 물 같은 데다가 이렇게 그 저는 종이컵에다가 물을 담아놓고 거기에다가 계속 씻었거든요. 씻고 물기 다시 닦고 라이터로 다시 태워주고 물기 날리고 다시 찍고, 그리고 이 과정을 무한하게 작업하는 동안 계속 해야 돼요. <laughs> 진짜 <laughs> 무한하게 엄청 귀찮아요. 그래서 이거 맞아요. 잘못 찢어가지고 너무 많이 태워버리면은 또 오히려 얇은 선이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 좀 적당하게 태우고 적당하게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찍고 일곱 번 긋고 닦고 찍고 일곱 번 긋고 닦고 찍고 일곱 번 긋고 닦고 이거를 계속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옆에 휴지를, 휴지를 이렇게 놔두는데요.
휴지가 보통 한 두세 겹 정도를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놔요. 그러면은 나중에 되면은 이렇게 막 잉크 자국이 막 엄청나게 막 이렇게 있어요. 그 펜촉에 해당하는 잉크 자국들이 막 여기에 수백 개가 찍혀 있어요. 여기에만 <laughs> 이거를 좀, 어, 막 돌려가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저는 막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무의식 중에 찍으니까 이거 막 찍던데 계속 찍는 거예요. 여기만, 여기만 새까매져. <laughs> 여기는 뭐 한두 개 정도 있어요. 이렇게 한두 개 정도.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하여튼 이런 방식으로 좀 두껍게 종이를 준비를 해서 이렇게 닦고 찍고 닦고 찍고 닦고 찍고 그리고 닦고 찍고 그리고 이거 계속 하셔야 됩니다. 어, 그래야지 오래 쓸 수 있는데, 근데 이거 이, 그 펜촉 자체가 이, 그 제대로 된 펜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만약에 삼백 개라고 치면은 여기서 제대로 된 펜촉은 백 개가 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펜촉을 잘 쓰려면 펜촉을 잘 길들여야 되고, 길들이기는 이겁니다. 그 이거 태우고 찍고 닦고 해주는 거. 펜촉을 잘 길들여야 되고, 잘 길들여졌으면은 이제 그거를 어, 펜촉마다 약간 두껍게 나오는 애들, 완전 얇게 나오는 애들, 이렇게 특징들이 다 있어요. 똑같은 펜촉 케이스에서 꺼냈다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걔네들 한번 써보고 특징에 따라서 이제 걔네들을 <laughs> 분리, 분류해서 이렇게 꼽아서, 아, 얘는, 얘는 약간 더 두껍게 나오니까 외곽선, 얘는 약간 얇으니까 뭐 얘는 얼굴 그릴 때 쓰는 거, 이렇게 구별, 구별해서 사용하시면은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여튼 어, 직접 보여드리지는 못하더라도 기본적인 사용 방법과 그리고 길들이는 방법, 어, 그리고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는 노하우 같은 것들을 좀 한번 썰을 풀어봤습니다. 네.